레알 마드리드 대 셀타비고 코파델레이 십육 강 경기입니다. 오늘 경기는 또 새벽 다섯 시 반 경기예요. 오늘은 경기 보다가 해 뜨는 거 보는 날이죠. 오늘도 빠르게 이슈 정리해볼게요. 레알 마드리드의 일월 영입, 그러니까 겨울 영입이죠. 센터백 보강을 안 한다라고 발표를 하셨어요. 완전히 배제되는 것 같은데 괜찮을까? 아, 좀 걱정되거든요. 이거 진짜 안 해도 되나? 정말 알라바를 많이 믿나 봐요. 아니면 이제 보드진들 생각에는 급하게 아무나 영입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생각이 있는 걸 수도 있고요. 저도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답답하네요. <laughs> 그리고 리디거, 리디거가 지속적인 무릎 이슈가 있다고 해요. 어, 근데 리디거가 부상을 당하면 저희 팀은 카르바할도 없고 밀리탕도 없고 리디거 그냥 저희 시즌 날아가는 거거든요. 중요한 자원이기 때문에 리디거의 부상이 좀 우려가 됩니다. 알폰소 데이비스, 이 친구가 뮌헨 재계약 오퍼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오, 이 친구 어디까지 높게 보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돈을 더 많이 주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사람들이 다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도 경쟁에 뛰어들 수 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까지 돈을 쓸 거냐? 그건 아닌 것 같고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첼로티 감독님 인터뷰입니다. 우리는 잘 회복했고 나는 선수들을 신뢰한다. 우리는 언제나처럼 싸울 것이다. 또 결승에서 지고 우리는 상처받고 있지만 이번뿐이다. 우리는 많은 결승전을 이겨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추아메니, 그는 센터백에서 잘해주고 있고 알라바를 되찾으면 추아메니가 원하는 위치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일단 기대하고 의지하는 게 굉장히 비중이 큰 것 같은데 알라바가 과연 오랜 장기 부상 끝에 복귀를 했을 때 이전의 폼을 한 번에 올릴 수 있을지, 사실 그게 한 번에 올리긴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도 한두 달은 지켜봐야 할 텐데 알라바밖에 대책이 없는 건 알겠지만 알라바를 너무 맹신하고 있지는 않나 그런 걱정이 됩니다. 알라바 안 되면 어떡하려고. <laughs> 그리고 라울 아센시오, 그를 오른쪽 백으로 데려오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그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그는 우리와 함께한 지 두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대 셀타비고 상대 전적입니다. 레알 기준 최근 다섯 경기 전승이고요. 이번 시즌 라리가 경기에서도 승리를 차지했었죠. 자, 오늘은 엘클라시코에서 대패한 이후에 첫 경기입니다. 기운을 차려야 하는 경기고요. 오늘 경기를 통해 선수들의 의욕과 자신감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겨야 된다. 진짜. 진짜 안 먹히고 이기던가 아니면 완전 먹히더라도 저희가 점수차 많이 벌려서 대승 가져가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오늘 경기는 라울 아센시오가 선발입니다. 해보자. 좋은데? 비니시우스? 추아메니? 우와!
너무 잘했는데, 아, 근데 선방이 진짜, 선방을 너무 잘했어, 저 골키퍼가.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야! 이걸 안 해? 저 심판 누구야? 아니, 아까, 아까 그거 다시 안 봐줘? 아니, 이거, 이거, 아니, 모드리치 발 걸린 것도 걸린 거고, 아까 비니시우스! 이게 어떻게 파울이 아니야? 오늘 주심 누구야? 아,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짜증나. 아, 그러니까 기회는 있는데 골이 안 들어간다. 그리고 그렇게 막 기회가 약간 스펙타클하지도 않아요. 자잘자잘 있는 기회들만 있거든요. 어? 휘슬 또 안 울려? 어? 휘슬 안 울렸어? 그냥 가? 이건 다행이다. 아, 그냥 저 사람은 그냥 다 안 울리는 심판인가 봐. 음바페? 음바페 역습이죠? 골! Kylian 음바페. 아, 음바페 완전 적응했다니까? 미쳤어, 지금. 어, 근데 아까 저 장면 좀 애매하긴 하다. 저거 피케이 나왔을 수도 있었겠다. 전환을 했어요. 반, 뒤로 했고. 세바요스? 아씨, 거기서 슈팅을 하냐, 세바요스야. 음? 되겠냐? 어! 어, 어, 봐줘. 아니, 못 일어나잖아. 중단은 해야지. 아, 발목. 음바페가 전 경기에서도 발목이 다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 회복되지 않았을 거예요. 아니, 음바페 선제골만 넣으면 바로 부상이야. 한 세 경기째 내가 본 것 같은데? 야, 밟은 거 아니야? 방금은 사람? 아, 주심이 오늘 굉장히 관대하네요. 이런 경기에서 부상 나오면 너무 억울하거든요. 리그 경쟁도 아니고 십육 강인데. 전반전 종료. 어, 일단은 전반전은 끝났는데 부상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딱 일월 절반 정도 경기했죠. 다음 경기 또 잘 뛰어야 된단 말이에요. 리그 경쟁에서 밀리지 않으려면. 후반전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비니시우스? 골! 아, 비니시우스 머리가 문제인가? 머리 헤어스타일이? 비니시우스 머리 스타일이 심플해질수록 경기력이 올라가거든요? <laughs> 아, 너무 예쁘게 넣었어요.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비니시우스의 모습 그 자체였거든요. 아. 그래? 오늘 이 대 영이야? 그러면 일단은 이길 것 같은데? 아, 깔끔하게 모드리치. 모드리치 안 뺏겨요. 와, 브라임 올렸죠? 아, 음바페 키가 너무 컸어요. 음바페 키가 작았다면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 약간 잘못 맞았네. 오, 위험해요. 오? 뭐함? 뭐함? 와, 씨, 추아메니 좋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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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 나왔어요.
Nope. 아, 이걸 막아? 와, 비니시우스 진짜 똑똑하게 했는데. 아니, 볼 컨트롤이 발이 미쳤다니까. 어, 이러면 안 되죠? 그쵸. 추아메니가 또 막습니다. 오늘 추아메니 좋은데? 오, 오, 브라임! 아. 자, 세바요스 나가고 카마빙가 들어왔습니다. 브라임 나가고 귈러 들어가요. 최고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양보해가면서 욕심 부리지 말고 비니시우스! 귈러! 귈러 들어오자마자 골 넣어줍니다. 음바페, 비니시우스, 귈러가 만들었죠? 아, 그럴리가. 취소야? 아, 발이, 발 한 걸음이. 모드리치 빠지고 발베르데 들어가고요. 그리고 음바페 빠지고 엔드릭 들어갑니다. 이 대 영이고 한 십여 분 남았죠? 아, 엔드릭도 넣었으면 좋겠다. 엔드릭이 스스로 굉장히 답답해하는 것 같거든요. 데뷔전을 너무 화려하게 치렀잖아요. 파괴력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은 엔드릭의 지금 폼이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음, 해 뜨는 것 같은데? 아, 미스 나왔다. 아, 아, 루닌이야. 못 막을 만했다. 안 보였겠다, 루닌. 이러면 이 대 일이고요. 오늘 경기는 연장전이 있죠. 이 대 이로 되면 이제 연장 가는 겁니다. 아, 씨. 아, 우리 안 그래도 일정 많은데 그냥 연장 없이 가면 좋겠거든요. 그냥 끝내. 연장, 뭐 어떻게 연장을 하려고. 힘들어 죽어, 너네. <laughs> 아니, 비니시우스가 수비해줘요. 이대로 끝났으면 좋겠어, 그냥. 아, 여기서 동점 나오면 머리 아파요? 아, 잠시만. What? 아, 그럼 동점이잖아. 그럼 연장이잖아. 아, 아, 아센시오 실수 너무 많이 했다, 오늘. 아, 좋긴 한데, 그, 이제 경험이라, 경험의 차이가 이런 거죠. 아, 경기수 안 그래도 많은데. 하, 후반전에 두 골을 또 먹히네. 아, 막판에 그것도. 프란 가르시아 빼주고요. 일단 부상이었던 프란 가르시아 빼주고, 벨링엄 들어가고요. 근데 이 경험이라는 게 어쨌든 이러면서 쌓여가야 경험이 또 되는 거거든요. 답답해도 견디는 수밖에 없어. 아, 좀, 아, 연장 아니야. 나 몇 시까지 보라고. 나 나가야 돼. <laughs> 준비하고 나가야 되는데. 저 오늘 일정 있어가지고. 아니, 이거, 이건 또 왜 파울이야? 아까 공은 다 안 잡아놓고? 아, 이거 연장 가겠다. 삼십 초 남았어요. 아니, 지금 애들 체력을 아껴야 될 때 연장까지 뛰면 어떡해. 아, 연장을 가네, 이거를. 아, 씨. 연장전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연장 시작했습니다. 어? 이건 보는 게 맞죠? 레알 마드리드 프리킥입니다. 까비. 아, 진짜 승부차기는 아니에요. 진짜 에바야, 승부차기는. 아, 지금 이거 말이 돼? 아니, 이거 지금 십육 강인데 이거 말이 안 돼. 아, 그리고 이- <laughs> 여러분, 대패만 하면 찾아와요. <laughs> 평소에도 봐줘요. 가끔 들어오시는 분들은 나 맨날 화내는 줄 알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것만 보지 말고 좀 이기는 것도 좀 봐주고. 오! 발베르데? 엔드리가! 내가 뭘 본 거야 방금. 욕심이 나서 세게 찼는데 너무 떠버렸어요. 아, 해야지 뭐 어떡해. 골 넣어야지. 아, 승부차기는 아니에요. 오! 헤이! 이거 그치, 무조건 줘야지. 아니, 방금 말이 안 되는데. 아니, 부딪혔는데 이렇게 할 건 뭐야. 비니시우스 빠지고 호드리고 들어갑니다. 비니시우스 너무 많이 뛰어서 이제 빼야 돼요. 오늘 그래도 나름 취소됐긴 했지만 한 골 넣었던 길러? <laughs> 엔드릭. 아, 엔드릭 옷 벗었네? <laughs> 엔드릭 그러면 시즌 두 번째 골인가? 데뷔골 이후에 첫 골 아니에요? 아, 너무 멋있게 넣었다. 엔드릭 바로 돌아서 잘 찼다. 그리고 되게 세게 찼어요. 그치? 카드, 카드 받아야지. 주섬주섬 다시 입어야지. 그래. 아유, 귀여워. 좋아요. 일단 이기고 있죠? 세컨 볼 하면 되죠? 발베르데? 골! 와, 발베르데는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잘해. 아, 저거 누가 막을 건데? 어떻게 막아? 도도독 팍. 두 골 차이면 사실 사 대 이인 상황에서는 저희가 절대적으로 유리하죠? 코너킥, 길러 코너킥 준비하죠? 오! 엔드릭! 엔드릭 멀티골 기록합니다. 와, 엔드릭 골 한 번 넣으니까 이제 쭉쭉 터져버리는데? 와, 뒷발로 넣었어요. 지금 보니까. 와, 그치. 계산 안 한 거야. 이거 그냥 본능으로 한 거야. 잡고 돌아서 하면 안 들어갈 골이었어요, 솔직히. 와, 좋았죠? 오 대 이면 이겼죠, 사실. 됐다. 지금 몇 시야? 헉? 나 나가야 되는데? 아, 경기 종료. 레알 마드리드 대 셀타비고 코파델레이 십육 강 경기였고요. 레알 마드리드가 오 대 이로 앞서가면서 팔 강에 진출하게 됩니다. 일단 오늘 경기 저희가 이 대 영으로 선전을 하고 있었는데 후반전 마지막에 두 골을 연속으로 허용하면서 결국에는 연장전까지 가게 되는 경기가 되었고요. 사실 연장전에 갈 게 아니었는데 연장전까지 간 게 체력적인 부분도 그렇고 너무너무 걱정되고 마음에 안 들거든요. 어쨌든 그래도 연장까지 가서 엔드릭 또 멀티골을 기록하는 걸 볼 수 있었고 또 발베르데가 멋있게 골 넣는 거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많이 손해봤지만 그래도 선수들의 자신감에는 도움이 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끝나고 추가 부상 없었으면 좋겠고 다음 경기는 라리가 라스팔마스전입니다. 라스팔마스전에서 또 승리 가져가면서 리그 우승 경쟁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골 많이 넣었다.